안녕하세요. 은온부동산TV입니다. 병원 사옥으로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 전체 건물 리모델링 완료로 넓은 주차장까지 확보돼 있고 임차 후에 월세 수익이 굉장히 상승할 매력적인 대전 빌딩 매매 소개해드립니다. 대전 대덕구 신탄진동에 위치하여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로 세련되게 리모델링되어 의원 용도 변경까지 완료된 가시성 좋은 위치에 자리한 매물입니다. 현재 모두 공실이며 임대 조건은 1층 보증금 9천만원, 월세 900만원, 2층, 3층은 보증금 7천만원, 월세 700만원입니다. 지하 1층 역시 약 90평으로 넓은 평수에 카페 또는 음식점으로 추천드립니다. 분할하여 일부 약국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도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매물 위치는 신탄진 상권 중심으로 신탄진역까지 1분, 상업 중심지, 전통시장의 가시성 좋은 큰 사거리 앞에 위치하였으며 배후 여러 산업단지와 주변 신축 아파트 등 입주 수요가 꾸준히 늘어나면서 미래적으로 충분히 투자 가치 있는 매물이라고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외부와 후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변에서 유일하게 넓은 주차장이 함께 있는 건물입니다. 외부 차량 불법 주차가 불가하도록 잘 관리되고 있어서 환자들도 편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신탄진은 대전 북부의 구도심으로 거주 인구가 많고 환자 수요는 많지만 대다수 구축 건물들로 최신식 의료시설을 갖추고 있는 병원이 거의 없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매물 위치 인근으로 여러 대단지와 신축 아파트들, 대덕 산업단지, 남청주 현도 산업단지, 평촌 산업단지 등등 약 7,000세대의 배후 수요 탄탄한 주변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니 충분히 살펴보셔야 할 건물 매매입니다. 1층부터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1층은 전용 74평, 2층, 3층은 동일한 모습으로 100평입니다. 병원 시설을 갖추기 위해 철거 완료된 상태입니다. 입점 후에는 어떤 모습으로 변신할지 기대가 되네요. 층마다 남녀 화장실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옥상에도 카페나 음식점 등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다용도 활용이 가능한 만큼 임대를 주어도 직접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병원에 최적화된 입지로 큰 사거리 바로 앞에 자리에서 환자들이 찾아오기도 편한 곳입니다. 내과, 안과, 이비인후과, 특히 노령층 인구가 많은 만큼 정형외과 등등 업종 선택하여 층별로 입점이 가능합니다. 인근 탄탄한 수요를 모두 다 흡수할 수 있는 좋은 위치, 병원 사옥 추천, 대전 빌딩 매매. 매매가 85억, 임차가 완료되면 예상 월세 수익 약 2,700만원 이상입니다. 영상을 보시며 궁금하셨던 부분은 연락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물 접수는 언제든 환영입니다.